이야, 이것도 또 그 연구실에서 또 연구하신, <laughs> 연구실에서 연구한 딱 그게 납니다. 예, 이거, 사진, 잠깐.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제, 좋습니다. 오케이. 와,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와.
Wild. That's how you catch fish.
통통한 편이에요. 괜찮아요. 자, 예. 수면에서도 빙글빙글 돌려주셔야 됩니다. 수면에서 보통 김오다가 팍 짤 때, 그때 원운동으로 만들어주기 전에 벌써 너무 직선 운동이 강해져 버리면요, 바로 터져 버리는데요. 그래서 텐션을 줘라, 텐션 늦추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게 직선 운동을 반원 운동으로 바꾸려면요, 텐션이 늦춰져 있으면요, 그냥 강한 압력에 터지거든요. 그래서 텐션 놓지 않으면서 저 원운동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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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 와, 잠깐만. 예. 와, 이거, 오, 오케이. 완벽했어요. 와. 야, 초반 손맛 엄청 좋았겠다. 야, 근데 사장님, 그래도 이게 아무리 짐승이라도 이렇게 똥꼬에다가 바늘을 찌르시면요, 사장님, 이게 동물 보호단체에서 있잖아요. 이 동영상을 보는 순간 이게 사장님께서는 지금 여기 경북권이니까 대구 지방법원에서 소장이 사장님께 전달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야, 이거 똥꼬를 이렇게, 그래도 이게 똥꼬가 찔리는 순간, 사장님도 영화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똥꼬 쪽을 악당이 다쳤을 때는 바로 우울증이 걸려서 삶을 포기하거든요.
너무 막 잡힐 때, 지금 옆에 사람들이 실력이 좋은데도 막 잡히진 않잖아요. 그러면 아껴서 잡아요. 오케이. 근데 주변에서 막 잡히잖아요. 그러면 던지면 바로 또 잡힐 게 뻔하니까 그때는 좀 주 땡겨 보고요. 하지만 지금은요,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야, 이거 근데 참치가 한 보름 전에 나왔었거든요, 제 배에서. 뭐 이거 하여튼 이거 힘이 왜 안 빠지지? 힘 빠져야 되는데. 우와, 박천태 조사님, 박천태 조사님, 와, 드랙 탔다. 지금 박천태 조사님은요, 그 입, 대삼치가 입에 어디 부위에 걸렸는지 지금 파악을 한 다음에 지금 대삼치의 머리를 조정하면서 배 쪽으로 지금 조정을 하면서 지금 랜딩 속도를 빨리 하고 있는 게 제가 뒤에서 봤을 때 딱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대삼치의 머리를요, 배 쪽으로 향하게 하잖아요. 아까도 사장님 금방 올라왔죠. 근데 지금 사장님이 대삼치가 놀라게 만드는 바람에 사장님이 떠들거나 놀래켜가지고요, 고기가 분명히 지금 눈치를 채고요, 사장님 배 있는 방향에 정반, 네? 야, 이건 또 어떤 경우냐면요, 사장님, 이거 대삼치를 너무 빨리 수면에 뛰어올랐을 때 힘이 덜 빠졌을 때는 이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사장님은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이야. 어.